여러분 안녕하세요.明心寶鑑 제3편 효행편 24번째 시간입니다. 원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왈 부해 생아하시고 모해 구가하시니 애애 부모여 생아 구로이로다. 욕보 심은인데 호천망극이로다. 음훈별로 한번 읽어보면 시, 글씨, 가로왈, 아버지 부, 어조사해 혹은 잠깐해, 날생 나아, 어머니 모, 어조사해, 길을 국 나아, 슬플래 슬플래, 아버지 부, 어머니 모, 날생 나아, 수고로울 구 힘쓸로, 하고자 할 욕, 갚을보, 깊을심, 은혜은, 하늘호, 하늘천, 없을망, 끝극 해서 해석을 한번 해보면은, 해석을 하기 전에 잠깐 다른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과학은 어떤 사실, 한 개의 사실 혹은 두 개의 어떤 사실에서 일정한 규칙을 찾아내는 과정을 우리는 과학이라고 합니다. 한문을 해석할 때에 이 사가 한 글자가 되겠습니다. 사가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 되겠죠. 이 사에서 문장의 성분을 찾고 또 다음 그 사가 모여서 구가 되죠. 이 구에서의 사의 성분을 따라서 여기서 하나의 규칙, 여기서 하나의 일정한 룰을 찾아서 가는 것이 한문을 이해해 가면서 외우는 것이 아니고 이해해 가면서 공부하는 것, 즉 어떤 규칙을 찾아내는 것, 이것이 한문 독해의 첩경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쭉 이렇게 덧붙여 나왔었는데, 주어와 술어 또 이 M modifier 수식어 이것은 차례대로 해석을 한다. 이것을 외우는 것이 아니고 해석을 해보면은 자연적 차례대로 해석을 하면은 해석이 제대로 안 씁니다. 그 다음에 술어와 목적어, 술어와 보어는 거꾸로 해석한다. 거꾸로 해석하지 않으면 이게 해석이 굉장히 좀 순조롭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이거 parallel, 이것은 병렬, 우리 그 건전지 연결할 때 병렬 연결, 직렬 연결이 있죠. 직렬 연결은 쭉 한 줄로 하는 것이 직렬이고, 병렬은 몇 개 모아서 이렇게 쭉 연결하는 것을 우리는 병렬이라고 합니다. 병렬, 나란히 연결하는 것. 부정관계는 부정사가 붙어 가지고서 해석할 때 이때는 거꾸로 해석을 한다. 또 parallel, 또 이 병렬 관계는 차례대로 해석한다 하는 것도 우리가 해석을 해 나가는 도중에서 이 규칙을 발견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한문 공부를 할 때 한문을 그 사, 구, 절별로 쭉 읽어가면서 스스로 어떤 룰을 찾아내는 그런 방법의 공부가 한문 해석의 첩경이 될 것입니다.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해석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시왈 했을 때 이것이 동사가 되겠고, 그렇죠? 시경에서 말하기를, 그 말이죠. 먼저 합시다. 시경, 경, 삼경, 사서, 삼경 밑에 봅시다. 사서, 논어, 맹자, 중용, 대학을 사서라 하고, 삼경은 시경, 서경, 역경 혹은 역경을 또 주의를 합니다. 이것을 삼경이라고 하고, 삼경의 춘추와 예기를 합하면은 이것을 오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경입니다. 시경. 시경에서 말하기를 그 부해, 부, 아버지 부해 생아 하시고 나 생, 여기서는 이것이 동사가 되겠네요. 술어. 그러면 아버지는 나를 낳으시고, 해는 이게 뭐 감탄으로 쓰이고, 또 우리 그 국문학에서 그 쉼표 있죠. 쉼표. 쉼표. 여기 있는 것이 쉼표네요. 쉼표. 잠깐 쉬어가는 곳. 잠깐 쉬어. 아버지는 나를 낳으시고, 혹은 감탄으로 아버지시여, 아버님이시여, 나를 낳으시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머니 모, 해, 국, 아. 그러니까는 어머니, 이거는 어디서 해고, 나를, 그리고 국 기르다. 이게 바로 술어가 되겠네요. 어머니시여, 나를 낳으시고. 또 애애 하는 것이 또 어떻게 나왔습니까? 첩으로 나왔죠. 애애 어떤 그 슬프고 슬픈 슬픈 모양, 의태어가 되겠죠. 부모. 여기서는 이 슬프고 슬프는 부모를 수여, 슬픈 부모여 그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동사를 찾을 수 없네요. 그 다음에 생아 구로 이로다. 나를 생, 나를 낳다. 이거는 수고롭다, 수고롭다, 수고로울 구 힘쓸로, 수고롭다. 이것은 힘쓰다. 그래서 애쓰고 수고롭다 그런 뜻이죠. 나를 낳느라고 수고롭습니다. 그 말이죠. 수고롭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것이 생, 동사가 되겠습니다. 동사가 나를 낳으시느라 수고로웠습니다. 그 다음에 욕, 욕, 뭐 하고자 할 욕, 갚을 보, 보, 깊을 심, 은혜, 은, 보. 이것이 동사가 되겠네요. 동사. 그러면 여기서 심은 깊은 은혜, 깊은 은혜, 그 나를 낳고 기르신 그 어버이의 어떤 고생스러움을, 그런 은혜를 뭐 하고자 한다. 갚으려고자 하는데, 갚으려고 하는데, 호천, 하늘, 하늘, 그 넓고도 넓은, 하늘은 끝이 없는도다. 끝이 없는도다. 그러니까 부모님의 은혜가 높고 넓어서 무한히 끝이 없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끝이 없다. 그래서 갚을 길이 없다. 아무리 열심히 해도 갚을 길이 없다. 그리고 어버이의 은혜가 그렇게 고귀하고 귀중한 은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해석은 시경에 이르기를 아버지 나를 낳으시고 어머니 나를 기르셨다. 슬프고 애달프고 애달픈 어버이시여 나를 낳아 기르시느라 애쓰셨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욕보심은 깊고 깊은 은혜를 갚고자 하온데 하늘처럼 넓어서 끝이 없네요. 없네. 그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어버이의 그 나에 대한 은혜가 그렇게 하늘, 높고 높은 하늘과 같이 그 갚을 길이 없다, 무한하다, 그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낭독을 한번 해보면은 시왈부해 생하시고 모에 구가하시니 애부모여 생하구로이로다. 욕보심은인데 호천망극이로다. 다시 한번 시왈부해 생하시고 모에 구가하시니 애부모여 생하구로이로다. 욕보심은인데 호천망극이로다. 하시는 그 낭독해 가면서 해석이 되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낭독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해는 사서, 이 사서에 대해서는 논어, 맹자, 중용, 대학이 사서고, 삼경은 시경, 서경, 주역, 역경, 여기다가 춘추 예기를 합하면은 오경이 됩니다.
해, 어조사 해, 감탄으로 쓰일 때 혹은 쉼표와 같은 잠깐 쉬어가는 역할을 하고 별 의미 없이 쓰입니다. 그리고 또 글자 수, 뭐 사언절국, 오언절국 하면 칠언절국 하면서 글자 수를 맞추기 위해서 이 어조사 해 혹은 어조사 야자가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에, 슬프고 슬픈, 이것은 의태어 첩으로 되어 있습니다. 욕, 욕심, 바라다. 그럼 이것은 명사도 쓰이고 동사도 쓰인다. 욕, 욕심, 욕정 탐내다. 역시 욕과 비슷한 뜻입니다. 구로, 애쓰고 고생하다. 그래서 생일을 다른 말로 구로일이라고도 합니다. 구로일을 생일이라고도 합니다. 구독 잠깐 눌러주시고 오늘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